내 계좌를 리셋하는 해독 프로그램 디톡스탁입니다. 매일 저녁 여덟 시 우리 시청자분들 찾아뵙고 있습니다. 자, 보다 더 잘 벌고 잘 드시고 잘 사실 수 있게 짧은 오십 분이라는 시간 동안 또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또 우리 또 최고의 수익을 달리고 있는 전문가님이시죠? 김세성 전문가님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자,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 두 가지 지금부터 딱 오십 분까지만 문 열어둘게요. 두 가지의 방법, 샵 삼구팔구로 김세성 어이예요. 김세성이라고 세 글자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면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자, 오늘은 또 어떠한 좋은 종목으로 다음 주에 시장을 이기실 수 있게 도와주실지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만나보죠. 부담 없는 고품격 해독 프로그램 디톡스탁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이번 주도 그리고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행히도 시장이 그렇게 떨어지다가 삼 거래일 연속 상승을 했죠. 주요 기업들의 호실적 소식에 힘입어서 삼천선을 탈환한 시장입니다. 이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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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시기예요. 다음 주는 어떻게 될지, 다음 주에 이길 수 있는 매매를 위해서 우리 김세성 전문가님 모셔서요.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laughs> 반가 반갑니다.
안녕하세요. 예.
어머, 오늘은 무슨 아티스트 같아요, 전문가님.
예. 아, 오늘 좀 안경 테를 좀 바꿔봤습니다.
안경이 어, 화이트 글라스가 굉장히 오늘 뚜렷합니다. <laughs> 자, 일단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려요.
예. 안녕하세요. 금요일에 구세주가 되고자, 되고자 하는 남자 김세성 대표입니다. 여러분 계좌 파란 계좌에서 빨간색으로 바꿔드리기 위해서 오늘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오늘 의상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전문가님.
반갑습니다.
늘 이렇게 어두우신 것만 입다가 오늘은 또 밝은 예쁜 니트에 다 하얀색 안경에 뭔가 오늘 막 우리의 계좌를 이렇게 그려줄 것 같은 약간 아티스트.
아, 예. 계좌를 빨간 색깔로 이렇게 조금 물들여 드리려고 제가, 예.
어, 우리 시청자분들의 이 파란 도화지를 빨갛게 오늘 약간 아티스트 컨셉으로 나오셨습니다.
계좌를, 예.
우리 김세성 전문가님.
예, 맞습니다.
자, 우리 김세성 전문가님을 금요일에 모시는 이유가 있죠. 시작이 좋아야 됩니다. 즉, 수익 좋은 전문가를 내가 미리 만나서 월요일에 시작이 좋으려면 우리 김세성 전문가님과 함께 하셔봐야 되겠죠. 일주일에 딱 오십 분만 열리는 방이에요. 그 방에 들어오시면 무료 노란 톡방에서 모든 걸 저희가 무료로 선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자세하게 제가 두 가지의 방법 다시 한번 설명해드릴게요. 샵 삼구팔구로 김세성이라고 세 글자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잖아요. 저희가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실 수 있는 웹페이지 링크로 공유한 답장 십 초 내에 드리고 있습니다. 자, 혹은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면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실 수 있게 웹페이지 저희가 이 큐알코드가 큐알 인증하듯이 알아서 웹페이지 링크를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너무나 쉬운 방법으로 제대로도 빨간불을 켤 수 있는 우리 오늘 아티스트 컨셉 김세성 전문가님과 함께 하시면요. 빨간불 켜고도 남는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전문가님.
네.
참 어려운 시장 속에서 삼 거래일 연속 상승을 했어요. 그 뜻은 우리 전문가님은 정말 딱 한 발 앞서는 그 어떤 전문가님들보다 빠르게 선침의 일인자시잖아요. 그래서 수익 본 종목들이 계속 시세가 나더라고요. 뭐 두 번 말씀드릴 필요 없죠. 수익률 표 보여드릴게요. 시월 들어서 이 종목, 이 종목들이 과연 찐일까 할 건데 진짜 찐이에요. 시월 들어서 우리 김세성 전문가님께서 신규적으로 접근한 종목도 있고 꾸준하게 수익이 나고 있는 종목들도 있어요. 내가 김세성과 딱 한 달만 함께 했었더라면 이 종목 그 이상의 또 빨간 꿈을 맛보실 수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모든 게 무료입니다. 무료기 때문에 돈 들지 않고 돈을 벌어갈 수 있는 기회에 저희가 함께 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십 분에 문 닫아요. 저희는 재방송도 안 하고요. 칼같이 문 닫습니다. 그 전에 들어오셔야만이 이런 종목 선물 정확한 타점까지 알아보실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전문가님 너무 좋습니다. 시월 들어서 많은 종목에 짧게 짧게 쥐고 가는 그것보다 저렇게 확실하게 많은 수익, 아주 넓은 수익 이렇게 보여주는 우리 전문가님이 가히 최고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소감이 어떠세요, 전문가님?
제가 지난주에 이벤트를 해서 이번 주에 잠을 좀 잘 못 잤습니다.
어, 어, 잠을 잘 못 잤어요.
네, 그래서 계속 이제 수익률이 괜찮기는 한데 어, 좀 피곤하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의 계좌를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원래 흰색에서 빨간색은 좀 쉬워요.
네. 맞아요. 음.
색깔이 원래 백지에서 시작하면, 근데 이미 파란색이 돼 있기 때문에 이걸 빨간색으로 바뀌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시긴 하겠지만 저와 같이 노란 톡방에 오시면 제가 천천히라도 꾸준히 계속 바꿔서 빨간색으로 아주 새빨간 계좌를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맞아요. 지난주에 이벤트 했는데 어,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을 꾸준하게 선사해주는 그런 약속을 드렸어요. 그런데 우리 김세성 전문가님은 거기에 아주 찰떡같이 우리 시청자분들께 기쁨을 안겨다 드렸고 결국 지금의 시장에서 꾸준하게 높은 수익, 수익의 극대화를 누릴 수 있는 모든 장점을 우리 시청자분들께 선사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멈추면 안 돼요. 시장의 반등의 시작과 동시에 내 계좌도 빨간 꿈을 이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야 돼요. 돈 들지 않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이 너무나 좋은 기회다라는 말씀 꼭 드려보고 싶어요. 샵 삼구팔구 김세성이라고 세 글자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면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냉큼 들어오셔서 아, 정말 이분이 이렇게 잘한단 말이야 라면서 한번 체험해보시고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내 계좌를 위해서요. 자, 전문가님.
네네.
일단 뭐 시장 전망을 일단 먼저 들어본 다음에 저 종목 중에 정말 궁금한 종목이 하나 있기 때문에 짧게 시장 전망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어, 시장 전망은 제가 매우 보수적인 전문가로서 계속 현금화를 말씀을 드렸는데, 지난번 방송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드디어 현금화를 포기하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어, 어머, 그 말은 이제 공격적인 매매가 가능하다.
기억하시는 거죠? 예, 공격적인 매매가 가능하고 그 현금, 현금 가지고 포트폴리오를 새로 구성해도 되는 드디어 그런 시장이 왔다라고 금요일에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주 반등이 나왔잖아요.
네. 정말 반등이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이번 주에 공략해드린 종목이 또 수익이 잘 나고 있고, 그러니까 앞으로도 마찬가지인데 다음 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짜 기가 막힙니다, 우리 전문가님. 네, 네.
여러분 현금 있으신 분들 공격적으로 사시면 돼요. 뭘 사느냐?
아,
그건 이제 저와 같이 노란톡방에 오시면 제가 이렇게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기술적 반등이든 상승이든 일단은 기회가 왔습니다. 현금을 갖고 계신 분들은 현금을 쓰셔야 돼요.
음, 네.
적극적으로. 아시겠죠? 그런 타이밍이 왔습니다. 때가 됐다.
어. 와, 시장 전망보다 이게 더 좋은 말인 것 같아요. 때가 왔다.
네.
공격적인 매매를 해서 내가 돈 벌 수 있는 그러한 타이밍이 도래했다라는 말이에요. 우리 시청자분들 이 말씀 듣고 가만히 있으시면 되겠어요? 그런 종목을 내가 무료로 받아볼 수 있다는데 그 기회를 저희가 오십 분까지 저희가 정확하게 문 열어두고 있어요. 들어오셔야만이 무료 노란톡방에서 내가 그래서 이걸 내일 들어갈지 내일 모레 들어갈지 얼마에 들어갈지 단가와 타이밍까지 제대로 잽을 날릴 수 있게 시장에서 뺏긴 내 돈을 찾을 수 있게 백 퍼센트 책임감 있게 도와주고 있는 분이 우리 김세성 전문가님이세요. 두 자릿수의 수익이 정말 쉽게 나시는 분도 이분이세요. 저희 오십 분까지 벌써 십 분 지나가고 있고요. 냉큼 들어오셔야만이 이 모든 선물 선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샵 삼구팔구 김세성이라고 세 글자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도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종목 선물 빵빵하게 준비했다고 하네요. 궁금증 가져가 보시면서 한번 참여해 보도록 해요. 자, 전문가님.
네네.
시장 전망 그래서 일단은 공격적인 매매가 가능하다라는 것은 한마디로 우호적인 환경이 조성될 것이다라는 이러한 또 말을 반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어, 우리 그와 말 동시에 동시에 국내 증시가 확실히 이제 삼 분기 실적 시작됐잖아요.
사셔야 되는 때가 왔다. 예.
삼성전자, 엘지전자, 포스코 뭐 다 호실적 시작하면서 우리 이제 주요 이슈 파악이랑 제대로 된 좋은 실적을 가진 기업만 우리가 잘 타겟팅만 한다면 분명하게 연말까지 꾸준하게 빨간 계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나라 기업들도 실적 발표를 하고 미국 기업들도 실적 발표를 시작을 했는데 전반적으로 미국 증시도 지금 상승하는 흐름으로 돌고 있고 우리나라 증시도 상승 내지는 기술적 반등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네.
더군다나 또 이제 원달러 환율, 상승하던 원달러 환율이 경제부총리께서 천이백 원이 심리적인 마지노선이에요.
어우, 하락됐죠. 네.
대한민국에. 넘어가게 되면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구두 개입 가능성, 구두로 개입 가능성까지 말씀을 하심으로 인해서 원달러 환율이 떨어지면서 점차적으로 증시에는 좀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겁내지 마시고 지금 들어오셔야 되고요.
음.
매우 보수적으로 말씀드리는 전문가입니다. 몇, 몇 번 이렇게 방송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현금화 하실 필요 없다고 드디어 말씀을 지난주부터 드리고 있고요. 사시고 다시 현금화를 해야 되는 부분이 온다. 그럼 또 그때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은 공격적으로 사셔도 됩니다. 모든 업종 괜찮고요. 특별, 특히 골라온 업종이 있어요. 그쪽에 자금이 몰리고 있으니까 그 종목, 그 업종 같이 저와 공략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공격적인 매매 원달러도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 우려가 하락, 우리가 이런 완화가 되면서 하락세를 달리고 있고 모든 시장이 매매를 해도 된다라는 이런 시그널을 계속적으로 주고 있다라는 말씀이세요. 우리 시청자분들 가만히 있을 수 없죠. 내가 무료로 돈을 벌 수 있다는데 얼마나 좋은 기회고 얼마나 좋은 찬스일까요? 정확한 종목과 정확한 타겟팅까지 끝까지 책임져 준다라는 약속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무료 노란톡방에 함께만 하셔도요. 다음 주 시장 어떻게든 불기둥 키실 수 있는 모든 방법 저희가 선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오십 분까지만 열어둘게요. 일주일에 딱 오십 분만 열리는 방이에요. 그 전에 들어오셔야만이 다음 주 시장 이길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려보면서 자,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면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 빨리 들어오셔서 오늘 생방송 중에 받을 수 있는 종목까지 저희가 한번 알아보자고요. 우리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방송이니만큼 종목도 같이 한번 써주시길 바래요. 자, 전문가님.
네네.
일단 어, 긍정적으로 말씀해 주신 건 감사하고 일단 너무 잘하셨기 때문에 수익률표 보면서 한 종목만 얘기해 볼게요. 우리 전문가님 이거 딱 저 기억납니다.
네네.
노란톡방 굉장히 제가 집중해서 보고 있거든요.
전날이었어, 엔피.
네, 어제입니다.
아, 이거를 어제, 어제, 어제 수익을 십칠 퍼센트를 넘게 줬어요.
어제. 어제.
이게 메타버스 관련주인데 최근에 메타버스가 계속 부각되고 있어요.
드디어 잠재되어 있던, 그러니까 횡보를 하고 조정이 들어갔던 메타버스가 자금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지금 다시 상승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전고점 돌파할 수 있는 기대감도 있습니다, 엔피가. 네.
엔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들도 슬금슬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메타버스는 또 다음 주까지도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음. 어, 대체 어떤 투자 가치를 보셨어요? 이 기업에 대해서요?
엔피 같은 경우에는 수급이 정말 중요한데 수급이 딱 상승을 바로 해야 되는 자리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메타버스 업종 테마 관련해서 전체적으로 수급이 들어온 가운데서도 물론 대장주는 위지윅 스튜디오라고 이미 상한가를 가거나 더 높은 자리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접근하기 어려운 부분이어서 그 종목은 제외하고 다른 종목 중에서 이 등 종목이지만 강하게 갈 수 있는 종목, 위지윅 스튜디오의 이제 자회사인데 이 종목이 잘 갈 흐름이고 수급도 들어와서 여러분들한테 바로 아침에 공략을 해드린 종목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음. 음. 아, 메타버스.
엔피.
정말 메타버스에서 이제 수급이 계속적으로 힘을 응축하다 보니까 이제야 또 시세가 좀 나고 있고 시장의 반등만 더욱더 우리가 부각이 된다면 충분하게 더 오를 수 있는 가능성도 말씀해 주신 거죠?
네네. 네네. 칠월 이후에 한동안 조정을 좀 보였었는데 메타버스가 드디어 또 자금이 들어오고 있어요.
네. 어, 야, 메타버스를 또 얘기해 주셨으면 메타버스 관련주 내에서도 이만큼도 갈 수 있는 종목들이 눈에 째려보고 계시겠어요.
그렇죠.
어, 그러면 우리 이제 엔피를 수익을 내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기쁘게 안겨다 드렸지만 이제 또 미래가 중요하잖아요.
옛날 얘기란 얘기죠.
우리 그 옛날 얘기죠.
예. <laughs> 어, 어, 어제인데.
사실 전날 얘기라도 옛날 얘기인 거예요.
아, 예.
아주 먼 옛날 얘기일 뿐입니다. 이제는 저희가 미래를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그나저나 우리 전문가님께서는 오늘 생방송을 위해서 무슨 종목 선물을 준비하셨을까요?
네.
그냥 오진 않으셨을 거 아니에요?
어, 사실 오늘은 정말 많이 갖고 왔어요. 제가 추석 때 선물보다 <laughs> 사실 더 많이 갖고 왔는데 아무 날도 아닙니다.
어, 어.
오늘은 뭐 아무 날도 아닌데 제가 명절도 아니고 뭐 생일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선물을 더 많이 갖고 왔어요.
어, 원래 잘 보따리 안 푸시잖아요.
예, 잘 풀지 않는데 지난주에 제가 뱉은 말이 있잖아요.
네.
현금화 하지 마시고 사셔야 될 종목이 많습니다라고 얘기를 해놨기 때문에 또 이제 뱉은 말을 책임지려고
진짜 흥미진진합니다. 진짜 흥미진진해요.
예, 다
우리 이분이 이럴 분이 아니시거든요.
다양한 업종의 종목을 뽑아왔어요.
어, 내 포트폴리오에 담기만 한다면 거의 뭐 재구성을 해주는 거나 다름이 없네요.
그렇죠. 포트폴리오 교체가 되는 거죠, 이렇게.
아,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종목 교체까지 가능하도록.
우리 시청자분들 들으셨죠? 제대로 이 포트폴리오 재구성이 가능할 정도로 공격적인 매매라는 걸 생전 저렇게 종목을 제대로 잘 주시는 분이 아닌데 오늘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거겠죠. 다음 주에 시장을 이길 수 있는 모든 게 자신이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오늘 꼭 들어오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정말 뺏긴 내 돈 찾으시려는 분들은 주린이건 뭐 중상급자 우리 시청자분들이건 다 상관없습니다. 들어오셔서 종목과 타이밍까지 무료로 알려주는 너무나 좋은 획기적인 방이니까요. 다음 주에 이기고 싶다, 매일매일 수익을 한번 봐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함께 하시면서 이 선물 다 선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샵 삼구팔구 김세성이라고 세 글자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아, 우리 정말 네가 최고야. 우리 정말 이모티콘도 있는데 <laughs> 우리 김세성 전문가님이 진짜 최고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따리를 빨리빨리 좀 다 풀고 싶어요. 많이 갖고 왔다고 하니까 사실 너무 좋은데, 그래서 우리가 또 이제 다음 주에 시장을 움직일 수 있을 만한 우리가 또 다음 주 장세 급등 유력 섹터를 저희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근데 네. 아, 네.
다음 주에 시장에서 유력하게 올라갈 수 있는 섹터를 싹 준비해봤는데 저희 이제 볼게요. 급등 유력 섹터예요. 다음 주에 시장을 들끓게 할 수 있는 저 불들 보이시죠? 원자력 관련주, 가상화폐 관련주, 메타버스 관련주, 말씀하신 메타버스도 있네요.
네네네.
하나씩 한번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원자력 관련주 볼게요.
어, 원, 네.
중국의 전력난 문제로 뜨겁게 불타올랐는데 오늘 또 이슈가 있었죠. 오늘의 시장을 뜨겁게 불타올랐던 주인공이기도 해요.
이번 주 내내 좀 강세를 보이기도 했고 특히 오늘 이제 상한가 가는 종목도 나오면서 강한 흐름이 나와서 예, 다음 주 월화 정도까지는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맞아요. 일진파워 같은 종목. 네.
그래갖고 여러분들이 또 원자력 관련해서 또 다음 주 월화 정도의 공략을 하시면 단기적으로도 어느 정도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종목들이 아직 남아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오. 네. 오, 원자력 관련해서는 이제 오늘 이슈가 있었잖아요. 뭐 영국에 이어서 프랑스에 이어서 오늘도 일본까지 우리가 이제 뭐 소형모듈 원자로에 관련한 실용화를 또 주장을 하기도 하고 또 재가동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그러면서 국제유가도 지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수혜를 보는 게 딱 원전 관련주인데, 근데 오늘 너무 올랐거든요. 일진파워라든지 뭐 다원시스, 뭐 두산중공업, 모비스 대부분 다 올랐어요.
그렇죠. 대부분 다 올랐죠.
그래서 다음 주에 뜨겁게 불타오른다고 해도 단기적으로 좀 잽을 제대로 날릴 수 있는 종목이 있을까?
월, 월화 정도에 단기적으로 대응을 해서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로 챙길 수 있는 종목은 아직 남아있다라고 보고요.
약간 부담감이 있는데. 오.
어, 짧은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어, 우선순위를 보자면은 저기 원자력 관련주, 뭐 가상화폐 잠시 또 말씀, 잠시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메타버스도 있고, 어, 좀 짧은 대응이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 중에서 이제 우선순위를 따지자면 그래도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메타버스 관련주가 어, 단기적으로 사가지고 바로 판다던가 하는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그래도 조금 더 길게 들고 갈 수 있는 부분은 메타버스 관련주라고 보고요.
아.
어, 원자력 관련주가 그나마 조금 중기적, 가장 휘발성으로 단기적으로 끝날 수 있는 거는 이제 가상화폐 관련주가 어, 에스이씨에서 이제 ETF 관련해서 승인을 한다는 얘기 때문에 강세가 나왔고 비트코인도 지금 강하게 가고 있기 때문에 저 이슈도 어, 다음 주 월화 정도면은 끝날 가능성이 있어서 가장 휘발성으로 단발성으로 끝날 여지가 있는 부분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원자력 관련주가 꾸준히 올라왔기 때문에 다음 주도 조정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네. 음.
근데 중장기적으로 좀 더 길게 본다면 노란색의 메타버스 관련주가 조금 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는 게 좋다라고 보십니다.
어, 단기적으로 좀 제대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쪽은 이 세 가지 중에 좀 메타버스가 조금 더 유력하다.
중기, 중, 중장기적으로, 예, 예, 예.
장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따뜻하게 약간 김장김치 같은 스타일로 메타버스를 말씀하셨고.
이, 삼 주 정도 들고 내지는 한 달 정도까지도 갈 수 있는, 왜냐면 오랫동안 이렇게 묵혀둔 칠월, 칠월의 상승 이후에 계속 메타버스는 요렇게 좀 담궈놓은 게 꾹꾹 발, 눌러놓은 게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길게 갈 수 있는 여지가 남아있는 부분이 있어요.
어. 어. 네네, 네네. 어. 와, 그걸 우리 그럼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오늘 생방송 중에 그 선물을 갖고 온 건 저 셋 중에 뭐예요? 저 셋 안에 있나요? 세 가지 관련주 중에 있나요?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오늘 종목 선물 준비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냥 오진 않으셨을 거 아니에요?
아, 그냥 오진 않았죠. 특히 오늘 많이 갖고 온 이유가 여러분들 지금 꼭 대응을 공격적으로 하셔야 되는 이유가 십일월, 십이월에는 뭐가 있냐면 테이퍼링 가능성이 있어요.
어.
이렇게 테이퍼링을 시작하게 되면 시장의 반응이 어떻게 나올지는 그때 가서 봐야 알겠지만 부정적으로 나올 가능성도 있단 말이죠.
네.
그럼 지금부터 짧게는 한 달, 길게는 한 달 반 정도 열심히 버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강력하게 현금화 대신 종목을 사셔서 수익을 챙기셔서 어, 빨간색으로 빨리 만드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포트를 교체 지금이라도 하셔야 된다는 게 한 달 반, 네, 연, 연말에 오히려 불장보다는 잘못하면 약간 애매한 흐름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조정 가능성도 있어서 지금 빨리 벌어야 됩니다.
음. 어, 연말에, 어. 어, 돈 벌려면 지금 빨리 돈 벌어야 된다.
그래서 십일월 중순, 십이월까지는 일단 또 현금을 챙겨야 될 수도 있어요.
어.
그럼 그때 돼서 약간 추세가 바뀐다 그러면 제가 현금을 챙기세요 말씀을 드릴 텐데, 그래서 지금 꼭 들어오셔서 포트를 교체하셔야 되고 종목 상담이라든가 오늘 생방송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제 노란톡에 들어오시면 해드릴 건데, 그래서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음. 음. 네.
지금 하셔야 됩니다.
아, 우리, 우리 시청자분들 들으셨죠? 이게 또 하루 지나면 까먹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 무료 노란톡방에 들어오셔서 한두 달 안에 내가 돈을 좀 벌어놔야 우리가 또 연말에 버틸 수 있는 힘의 응축력이 생긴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하루 지나면 또 까먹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시장에 그래서 이분이 무슨 종목들을 얘기를 하는지, 그래서 내가 이 종목을 언제쯤 들어가야 되는지 돈 들지 않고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방법을 선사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시작을 해야 된다 했었을 때 우리는 시작을 해야 됩니다. 내가 적극적으로 참여만 한다면 내 계좌를 바꿀 수 있는 굉장히 좋은 turnaround의 기회예요. 그래서 함께 하셔야 되고요. 저희 오십 분까지만 문 열어놔요. 돈 들지 않아서 충분히 해볼 만한 겁니다. 샵 삼구팔구 김세성이라고 세 글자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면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아무쪼록 들어오셔가지고 정말 이 쪼그라진 내 계좌를 필 수 있는 기회라니까요. 너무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 꼭 함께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꼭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